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9년식 더뉴카니발 9인승 프레스티지입니다. 무사고 차량에다가 키로수 9만 킬로 정도 됐어요. 엔진 미션 보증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옵션도 오토 슬라이딩도 들어가 있는 아주 저렴한 차량입니다. 가격이 싸요. 진짜 어디 가서 못 구할 가격이에요. 가격부터 공개해드릴게요. 이 차의 가격은요, 2,090만원. 2,090만원. 정말 싸죠. 2천만원 초반에 9만 킬로? 한 2,200은 하지 않을까요? 차? 2,200, 300 정도. 제가 좀 싸게 팔죠. 마진을 좀 줄여서 파는 겁니다. 자, 외부부터 보겠습니다. 라이트, 본네트, 범퍼 깨끗하고요. 왼쪽 휀다 깔끔하고 검정색이라 좀만 기스가 나 있어 티가 많이 나는데 그런 부분이 없습니다. 타이어 많이 살아있죠? 휠도 크로밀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왼쪽 앞문, 뒷문, 휀다까지 문콕도 없이 깨끗해. 진짜 깨끗해. 뒤에 타이어는 더 많이 살아있는. 휠도 깔끔하고요. 트렁크, 뒷 범퍼, 오른쪽 뒤 휀다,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좋습니다. 아우, 좋다 좋다. 프레스티지다. 옵션이 그래도 중간이죠. 사실 카니발의 중간급 좀 들어가 있는데 내부의 옵션 한번 저랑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이쪽에 보면은 뭐 스마트 키죠. 이걸 누르면, 이걸 오토 슬라이드 이거 누르면은 문이 열려요. 5가지죠. 버튼도 있고요. 이걸 땡기면 또 닫히고, 안에 버튼도 있고요. 안에 손잡이도 있고, 운전석에 버튼도 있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키에도 있네, 진짜 키에도 6개네. 자, 전동 시트 있고, 전동 시트. 그리고 스마트 키죠. 스마트 키. 버튼 시동, 룸미러 하이패스, 유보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요. 정품 내비게이션입니다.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이쪽에 이제 양쪽 통풍 열선이 이쪽에 달렸죠. 핸들 열선과 양쪽 통풍 열선이. All New 카니발은 이제 조수석이 전동 시트가 있으려면 노블레스로 가야 되는데 더뉴부터는 전동 시트를 넣어놨습니다. 프레스티지에도. 자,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이쪽에 달려, 크루즈 컨트롤 달려있고, 키로수 96,999km, 9만 킬로. 보증 남았습니다. 엔진 미션 이상 없어요. 지금 상태도 없고 성능도 멀쩡하고. 자, 오토 슬라이딩 이렇게 열어볼게요.
이음 없이 작동 잘 되고요. 하고 뒷자리 열선, 2열까지 열선이 있고요. 그리고 혹시 좁으면 이렇게 워킹 시트로 이걸 좀 밀어도 되고, 그 다음에 3열도 팔걸이가 있어요. 이렇게 3열도 팔걸이가 달려있고, 그 다음에 요 끊어져 있네요. 저 그 타이어 바람 빠졌을 때 넣는 기계도 있습니다. 기계도 있고, 뒤에 자, 이쪽에도 커튼이 있어요. 이쪽에 뒤에 커튼. 햇빛 가리개, 햇빛 가리개. 자, 더뉴부터 좀 좋아졌죠. 더 한층 더 좋아진 카니발입니다. 버튼을 눌러도 되고 다 작동 잘 됩니다. 그리고 이 뒤에 대로등이 좀 틀려졌죠? 모양이 살짝 틀렸어요. 트렁크 4열에 이제 4열 빼면은 9명이 탈 수 있고, 이렇게 짐을 실는 용도로 대부분 눕혀놓고 다니죠. 대부분. 그리고 이거 개조하는 분도 계세요. 이거 빼서 안에 공간, 캠핑용으로 공간 쓰시는 분도 계시고, 그다음 저거 타이어 저 바람 넣는 기계는 여기다 넣어놓겠습니다. 이런 것도 있네요. 공구가 있어, 공구가. 이렇게 공구. 자, 깨끗합니다. 좋습니다. 오른쪽도 오토 슬라이딩 되는지 확인하고, 이렇게 계속 확인해, 확인, 확인해, 확인을 거듭하는 그런 다둥이 차입니다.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2019년식 더뉴카니발 9인승 프레스티지입니다. 스마트키 있었죠? 그 다음에 오토 슬라이딩 있었고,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에 후방 카메라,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양쪽 전동 시트가 달려있는 9만 킬로 된 이 더뉴 카니발을 제가 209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